이어서 가운데 카메라들 정말 많이 있습니다. 멋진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른쪽으로도 살짝 시선을 돌려주실까요? 네, 이제 이분들의 목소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제가 일단 마이크를 하나를 드리고요. 가까이 계신 분께 제가 마이크를 직접 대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우리 에비뉴 여러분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Salute! 안녕하세요, 에이비식스입니다.
야, 이 시간에 이렇게 우렁찬 목소리가 나오네요. <laughs> 자, 이천이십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떡국 드셨나요? 드실 시간이 없었나요? 너무 바빠서?
아무나. <laughs>
그 한 살 안 드신 건가요, 이분들은?
어, 그래도 떡국은 안 먹었지만 에비뉴의 사랑을 먹었기 때문에 한, 한 살 먹고 또 더 성장한 한 해가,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정답이죠. 실은 우리 에이비식스가 이천십구 년에 워낙 이뤄놓으신 게 많고 그만큼 많은 사랑을 또 받으셨어요. 그래서 이천이십 년에 에이비식스 여러분의 그 발전을 더 기대하시는 우리 에비뉴 여러분도 정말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 어떤 계획 가지고 계실지 궁금해요.
네, 어, 올해 이제 유월에 저희가 또 월드 투어 유럽 미주, 아, 유럽, 아시아 미주를 시작으로 월드 투어가 계획되어 있고요. 또 이제 다음 앨범 저희가 또 지금 열심히 준비하고 있거든요. 다음 앨범도 곧 빠른 시일 내에 만나뵐 수 있고 그 외에 다양한 활동들 에비뉴와 함께 하는 다양한 멋진 활동들 할 거니까 저희 에이비식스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야, 다음 앨범 얘기가 나왔습니다. 아무래도 우리 에이비식스 여러분께서 정말 자체 제작에 아주 능한 분들이셔서 이번엔 또 어떤 모습이 나올까 많은 분들께서 기대를 하실 것 같은데 대민 씨 살짝 혹시 스포일러 있을까요?
곧 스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너무 연초여가지고 스포하면 좀 김이 빠질 수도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아, 네. 일단 여러분 원래 인내를 하면 그만큼 열매가 달다는 점, 그러니까 우리 에비뉴 여러분께서는 묵직하게 기다려주시면 우리 에이비식스 여러분이 멋진 모습으로 돌아오신다고 합니다. 자, 이 우리 에이비식스 여러분 중에 성인이 되신 분이 한 분 계시죠?
저예요.
네. 어떠세요? 우리 대민 씨?
어, 사실 세상이 막 바뀔 줄 알았는데 그건 또 아니더라고요.
너무 잠잠한가요?
네, 그냥 똑같고 음, 올해는 조금 책임, 이제 성인이니까 책임감을 가지고 해야 되지 않을까. 또 동기분들 중에 성인이 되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동료애가 더욱 따뜻해졌습니다.
아,
아, 끈끈해졌습니다.
아, 네.
뭐가 따뜻해져. <laughs>
아유, 따끈따끈하면 좋은 거죠. 요즘 날씨가 추워가지고 따끈따끈할수록 좋습니다.
그렇죠? 네.
어쨌든 아니에요.
어, 감사해요. 포장해 주셔서.
제가 또 포장을 잘 하게끔 또 이 대휘 씨가 우리 소재를 잘 던져주셨으니까 네, 좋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자, 오늘 골든디스크 어워즈에 오신 소감 또한 남다를 것 같은데 무대도 열심히 준비하셨을 것 같아요. 어때요?
어, 저희가 에이비식스로서 골든디스크에 처음 오게 되었는데 이렇게 어, 우진이가 아직 지금 완쾌를 못해서 다섯 명이서 어, 완벽한 무대를 보여드리지 못하는 점에서 되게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다음 내년에는 어, 다섯 명이서 완벽한 무대를 보여드릴 수 있도록 더 열심히 노력해서 어, 좋은 무대 꾸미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근데 오늘 무대도 정말 멋있으니까 기대 많이 많이 해주세요.
네, 멋있지만 앞으로 조금 더 멋있어질 우리 에이비식스 여러분을 끝까지 응원을 하면서 오늘 골든디스크 어워즈에서 멋진 모습 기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인사하시고 무대 아래로 모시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살룻 에이비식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잠시 뒤에 무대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